습니다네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발레 프린스에 이어 진장할 저희는 성비들입시다 네, 안녕하세요. 홍콩 모에 많은 섹시 성비 김인 철. 아시다시피 선비라고 해서 점잖게만 있는 것도 아닌 거 아시죠? 네. 그쵸. 네. 나는 은 g 선비들이라서 챌린지도 많이들 하는데, 네, 어떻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음. 많이 들어가다고해어요요 수빈 씨! 네. 귀하지만 어, 기억해봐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중철 무용수는 스테이지 파이트 하면서 이제 굉장히 다른 장르의 무용수들과 작업을 많이 했잖아요. 네. 혹시 어떤 장르가 가장 어려우셨어요어 저는 아무래도 발레라는 장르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몸을 쓰는 방식도 다르고 점프력이 어떻게 그렇게 나오는지 참 궁금한데. 아 어, 저도 현대 무용보다 어려웠는데 종철 무용수가 말는 것처럼 발레 무용수들 점프 테크닉 볼 때마다 저게 어떻게 사람이 하는 거지 싶을 아, 때가 굉장히. <laughs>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완성해야 하는 우리 발레 무용수들 위해서 박수 한번 해실까요 자, 그래서 이어질 무대는 어, 리스펙 유발자들 발레 무용수들의 무대인데요. 발레 댄스 필름 데빌스완이라는 작품인데요. 강경 무용수와 정성 무용수가 어, 우아하지만 잔혹한 대결 인상적인 작품이죠. 주역 모두 어, 네해주하셨습니 오늘은 <laughs> 네, 오늘은 네, 제가 좀할 말이 많습어요 네, 오늘은 두분수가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우 네 마이크 어서 죄송합니다. 네 <laughs> 주역도 주역이지만 네 대들산 역시 군무들이 하나가 하나의 확수환이 되어가지고 활약하는 모습 또 인상적이니까 많은 기대와 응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뺄수 없는 비빌스원 스테이지 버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라이트 라이트 스지